안녕하세요. 오늘은 지난번에 소개해드린 맥문동을 활용해서 요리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일단 맥문동으로 활용할 요리 재료를 보면 뭘 만드는지 아시겠죠? 자, 닭백숙을 하려고 합니다. 맥문동 건강 닭백숙, 한방 닭백숙이죠. 맥문동을 활용한 한방 닭백숙이고요. 재료는 백숙용 닭, 그 다음에 대파, 마늘, 그리고 자, 대추, 그 다음에 황기, 그리고 맥문동입니다. 자, 이 재료를 활용해서 건강한 맥문동 한방 닭백숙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레토르트 삼계탕. 이렇게 직접 다 해먹는 것도 좋은데, 이런 이제 HMR 제품들을 사 먹는데 그냥 먹는 게 아니라 여기에 우리 이런 대추나 황기나 맥문동 같은 약초들을 넣어 가지고 만들어서 조금 더 건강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. 자, 이제 본격적으로 요리를 해보겠습니다. 이거를 한번 씻어야 되나? 이게 처음 해봐서. 자, 일단 뜯어 가지고 물에다가 씻어 볼게요. 인터넷에서 이런 레시피들 많이 나와 있어서 이렇게 좀 한번 살펴보니 잘 할 수 있을 것 같고, 오늘 저녁 수영 갔다 와서 맛있는 맥문동 한방 삼계탕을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나는 이게 생닭을 보면 너무 싫어요. 진짜. 털도 아직 있어. 이런 보기도 무서워요. 전 어릴 때 그래서 닭의 껍질을 못 먹었어요. 무서워서. 닭 껍질을 안 먹었고 하얀 살 부위 거기만 먹었어요. 날개 이런 데 절대 안 먹고, 닭다리도 그렇게 선호하진 않았어요. 지금은 뭐 닭똥집부터 시작해서 없어서 못 먹죠. 그리고 당연한 얘기지만 그때는 역시 닭발도 못 먹었습니다. 닭발, 일단 생김새가 너무 무섭고, 그 다음에 그 가운데 손가락으로 욕하는 것 같은 닭발이 가끔씩 보여요. 그런 거 보면 징그럽고 좀 무서워서 그 전직 직장 CJ 다닐 때 친한 형님이 나를 데리고 닭발집을 데려갔어요. 어딘지도 몰랐는데 지금은 아마 없어졌을 거예요. 홍미닭발이라고 그 신사동에 있는 닭발을 시켰는데 옆 테이블을 보니까 젊은 그 여성분들이 손에 장갑 끼고 너무 맛있게 잘 드시는 거예요. 그래서 왠지 모르게 용기가 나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부터 저도 이제 좀 먹어보니 뭐 맛은 있진 않았지만 솔직히 그냥 먹을만 했다. 예. 그 다음에 맥문동과 대추와 황기를 씻겠습니다. 대략 맥문동 한 20g? 이 정도면 20g 되겠지. 그 다음에 대추, 그리고 황기. 그래서 물에다가 살짝 살짝 씻어주세요. 물에 오래 씻어도 좋은 성분들이 날아간다고 합니다. 자, 이제 준비가 다 됐습니다. 닭을 넣고, 그리고 파를 넣으라 그래서 대파를 이만큼 넣겠습니다. 마늘, 내가 마늘을 좋아해서. 자, 그 다음에 아까 맥문동과 황기와 대추를 혼합해서 씻어 놓은 한방 재료입니다. 이 한방 재료를 자, 여기다가 마치 집어넣겠습니다. 그 다음에 통후추인데, 통후추, 자, 히말라야 솔트도 자, 됐습니다. 이제 생수를 넣고, 자, 기대됩니다. 그냥 삼계탕용 한방 재료를 사용하는 것보다 훨씬 저한테 맞춤형이죠. 내가 몸에 좋은 것들을 정확하게 딱 select해서 하는 거니까. 제 가스레인지에다 올려놓고 이렇게 해서 물이 끓으면 약불로 해서 한 1시간 정도 더 익힐 겁니다. 닭백숙 요리가 지금 잘 조리가 되고 있고요. 이게 팔팔 끓으면 불을 줄여 가지고 이제 한 1시간 정도 익혀본 다음에 이따 저녁에 먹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색깔 죽인다. 와, 냄새도 너무 좋아요. 자, 여보세요. 잘 익었어. 오, 뱃속까지. 오, 너무 잘 익었어. 그러면 젓가락과 숟가락을 챙겨서 이동을 한번. 소스는 여기다 한번 찍어 보려고 합니다. 과일품은 참소스하고 반찬은 김치. 참소스를 여기다 붓고, 살이 구수하고 부드러워졌어요. 이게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진짜 맛있는데? 맛있어요. 너무 맛있어. 이번에 소스 안 찍고 그냥 먹어볼게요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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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싹다리야. 와, 닭백숙 우리 장사해도 되겠는데? 맛도 있는데 건강에도 좋고 맛도 좋고. 누룽지처럼 좀 제가 구수한 맛을 좋아해요. 이 닭은 맥문동 때문에 되게 그런 그 특유의 고소한 맛이 좀 녹아져 있는 것 같아요. 풍미가 너무 좋아요. 풍미가. 이걸 해보니까 내가 자신이 생긴 게, 내가 커피를 되게 좋아하는데 커피가 또 구수한 맛을 또 맥문동이 구수한 풍미를 또 줄 수 있을 것 같아서 다음번에 커피에다가 한번 적용을 해보고 시식을 한번 해보고 싶어졌어요. 나 태어나서 처음으로 닭백숙을 만들어 봤는데 대성공. 맛있다. 맛있어.